네, 구 장 십삼 절부터 어, 쭉 끝까지 좀 보겠습니다. 어, 이제 우박재앙이죠. 이 벌써, 벌써 일곱 번째 재앙인데 우박재앙입니다. 어, 같은 모습들이 계속 어, 반복되죠. 어, 근데 에, 십사 절 말씀은 지금 처음 하시는 말씀입니다. 내가 이번에는 모든 재앙을 너와 내 신하와 내 백성에게 내려 온 천하에 나와 같은 자가 없음을 내가 알게 하리라. 어, 음, 십오 절도 좀 봐야 되겠네요. 십오 절, 십육 절까지. 내가 손을 펴서 돌림병으로 너와 내 백성을 쳤더라면 내가 세상에서 끊어졌을 것이나 내가 너를 세웠음은 나의 능력을 네게 보이고 내 이름이 온 천하에 전파되게 하려 하였음이라. 지금 이 말씀이 그 바로에게 하시는 그런 어, 말씀이죠. 어, 바로에게 하시는 말씀이고 지금 하나님이 어, 어떤 뜻을 가지고 계신지 예, 말씀하고 어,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 지금 하나님께서 이 모든 재앙을 내리시는 목적이 어, 그냥 그 바로와 애굽 사람들 정도 이제 보여주려고 하는 게 아니고 어, 이 이집트의 재앙을 내리시는 이 일은 그 하나님의 목적은 온 천하를 향해 있다는 거예요. 온 어, 천하가 하나님이 유일하신 여호와 하나님이심을 다 알게 되는 거죠. 그것을 위해서 이집트에 막 재앙을 막 내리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잘 생각해봐라 이렇게 말씀하시듯이 잘 생각해봐라. 내가 너를 완전히 어, 멸망시킬 수 있다면 뭐 진작에 그러지 않았겠냐. 그건 나에게 어, 아무것도 아니다 라는 말씀이 십오 절 말씀이 그런 말씀이죠. 돌림병으로 다 어, 칠 수 있었고 그것은 어렵진 않다. 그러면 너네들은 다 멸망당했을 것이다. 이런 말씀하시는 이유는 내가 지금까지 그러고 에, 있지 않다. 그럴 수 있는데 안 그러고 있다. 왜 그런 것 같냐? 내가 왜 너희들을 지금 당장 다 멸망시키지 않는 것 같냐? 그러니까 바로 내 이름이 온 천하에 전파되게 하려고 이렇게 어, 너를 당장 바로 지금 멸망시키지 않고 어, 계속 이렇게 어, 내 백성을 보내라 얘기하고 거절하면 또 재앙을 내 이런 식의 반복을 계속 하고 있는 것이다 라는 말씀이죠. 그래서 이 말씀 그냥 쭉 보면은 하나님이 어, 온 천하에 하나님 같은 분이 없음을 어, 하나님의 이름이 온 천하에 전파되게 하기 위해서 지금 바로를 사용하시나? 바로를 이용해 먹으시는 건가? 약간 그런 생각도 어, 들고 어, 뭐 바로를 서서히 죽이시는 게 결국은 어, 하나님의 이름이 전파되게 하시려고 하시는 건가? 그런 좀 약간 아, 모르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드는 부분일 수 있어요. 십사 절부터 십육 절까지가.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좀 아니면 좀 너무나 당연하게 그냥 뭐, 어, 다 하나님의 이름이 어, 높아지려고 하는 일이니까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서 하시나 보다. 그냥 그렇게 하고 그냥 넘어가는 것도 좀 그렇고 이 부분을 조금 우리가 깊게 생각하면서 아, 도대체 무슨 말씀이지? 좀 생각해 볼 필요 있습니다. 어, 일단은 우리는 하나님이 이기적인 목적으로 이기적인 목적으로 바, 바로를 이용해 먹으려고 어, 이, 그렇게 무슨 이용해 먹으려고 서서히 죽이시는 예, 것처럼 이렇게 이해해서는 안 되겠죠. 하나님이 누구를 어, 사람을 이용해 먹으신다거나 그런 그런 일을 하지 않으시고 어, 이기적인 목적으로 하지 않으십니다. 음, 하나님이 이미 이미 모든 것이 충만하시고 어, 완전하시고 충족하시기 때문에 어, 어, 온 천하에게 영광을 받기 위해서 무엇인가를 하실 필요가 없어요. 하나님 스스로가 어, 완전한 영광을 받으시기 때문에 아, 쟤도 좀 나한테 영광을 돌려야 되고 쟤도 영광을 돌려야 돼. 그래야 내가 어, 위대한 것들을 위대하다는 것을 사람들이 다 알지. 내가 위대하니까 막 이러면서 어, 나 자신에게 사람들이 에, 다 초점을 맞추고 내가 그래서 막 이렇게 으스대고 에, 그런 식으로 하나님을 <laughs> 생각하는 사람이 없죠. 어, 그렇죠? 그렇게 생각한다면 정말 너무 모르는 거죠. 하나님 그러실 필요 있습니까? 뭐 하나님 우리의 찬양을 받으시고 하셔야지. 하나님이 그 그제야 겨우 아, 나 그제야 내가 이제 내 자존심 좀, 심 좀 지키겠다 이렇게 말씀하시겠어요? 아니, 절대로 그렇지 않죠. 우리가 찬양하지 않아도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지 않아도 어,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 높일 수 있는 모든 것을 다 하지 않아도 아무 상관없어요. 하나님에게 타격이 영 점 영영영영영일만큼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랑 상관없이 온전히 어, 위대하시고 어, 스스로 영광스러우신 분이기 때문에 어, 그런, 그런 거 전혀 소용없어요. 어. 그럼에도 우리에게 어, 나의 찬양이 되라, 어, 찬양하라, 하나님을 찬양하라 이렇게 말씀하신 이유는 우리를 위해서입니다. 우리를 위해서죠. 어, 그래서 십사부터 십육 절도 좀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온 천하에 하나님의 이름이 전파되게 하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어떤 이기적인 목적을 가지고 하시는 게 아니고 우리를 위해서입니다. 그렇게 또 생각해보면 그게 또 너무 맞죠. 어렵지 않고 너무 당연하죠. 그렇죠?
어, 하나님의 이름이 온 천하에 <laughs> 전파가 돼야죠. 그래야 우리가 믿고 구원받죠. 그렇죠? 우리를 위해서죠. 하나님을 위해서는 전혀 아니죠. 우리를 위해서죠. 어, 그러니까 어, 하나님께서 이 온 땅을 위해서 어, 이 온 땅이 여호와께 돌아오고 여호와가 한 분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알게 하기 위해서 지금 이집트 재앙을 내리시고 계시다라는 거예요. 우리 모두의 유익을 위해 어, 이집트의 재앙을 내리시는데, 그럼 우리 모두의 이익을 위해 이집트는 그냥 희생당하는 희생양이냐? 그렇지는 않아요. 그렇지는 않아요. 왜냐면 어, 누가 바로한테 말 듣지 말라고 그랬어요? 누가 바로한테 완강하라고 그랬어요? 누가 바로한테 이스라엘 백성들 내보내지 말라고 그랬어요? 아니잖아요. 바로 본인의 선택입니다. 바로의 본인의 선택이에요. 그래서 본인의 선택으로 인해서 지금 재앙을 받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결국은 바로와 애굽의 그 죄들이 죄잖아요. 계속 하나님 말씀 듣지 않고 완강한 건 죄입니다. 예, 바로와 애굽의 죄가 깊어질수록, 그리고 계속 깊어지고 깊어질수록 하나님이 얼마나 이 바로와 같은, 바로뿐만이 아니고 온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하나님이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그리고 얼마나 기다려주시는지, 하지만 그들이 잘못한 것에 대해서는 하나님께서 그냥 넘어가지 않으시고 어, 대가를 치르게 하시는 분이시라는 것도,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 이 모든 것들이 이 이집트의 열 가지 재앙을 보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죠. 이 당시에 세상에 사는 그 사람들도 이 이야기를 들으면 하나님을 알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오히려 어, 하나님이 이집트를 이용해 먹었다 이게 아니고, 그렇게 강팍하고 어, 그렇게 완강한, 그게 정말 큰 죄인데 그런 이스라엘 아니, 이집트마저도 하나님께서 기다려 주셨다. 어, 오래 참으셨다. 라는 것이, 그것이 하, 우리가 이 상황에서 볼 수 있는 거잖아요. 이용해 먹으신 게 아니고 오히려 그들을 그냥 그냥 참아주셨다. 그러니까 왜 그러면 그냥 참아주셨을까요? 사랑하니까. 사랑이 하나님이니까. 여기서 바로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 모두가 드러나게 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 그래서 또 바로를 세우셨대요. 십육 절에 내가 너를 세웠음은 어, 이름이 온천에 전파되게 하려 하였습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어, 하나님께서 바로를 세우셨습니다. 바로를 세우셨습니다. 예. 바로는 이 얘기를 듣고 깜짝 놀랐을 거예요. 자기가 세상의 중심이고 신인 줄 알았거든요. 근데 하나님께서 그냥 어, 세우신 나약하고 벌벌일 없는 그냥 인간에 불과해요. 바로는.
어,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어, 하나님께서. 그래서 결국은 온 천하가 어, 이 사실을 알고 다 하나님께 돌아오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어, 그렇게 어, 이집트의 재앙을 내리시, 내리시는 겁니다. 어, 어, 그래서 이제 우박재앙을 어, 예언하시고 우박재앙 재앙을 예언하시고 어, 십구 절에도 이전에 볼 수 없었던 어, 장면이 나와요. 하나님께서 어, 이 애굽 사람들한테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애굽 사람들에게 미리 경고를 하십니다. 그리고 미리 어떻게 해야 될지 행동 지침을 주십니다. 어떤 겁니까? 아, 너네 밖에 있는 것들 다 안으로 들어와라. 어, 가축들 포함해서 어, 밖에 있는 것들 다 집 안으로 들어와라. 아, 밖에 있는 것들은 다 죽는다 라고 하는 것이죠. 어, 그래서 만약에 이 얘기를 듣고 어, 이 가축을 집에 들였다면은 어, 이 가축과 들에 있는 것들이 모두 다 산 것이죠. 그래서 십, 이십 절에 보면은 바로의 신하 중에도 그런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건 뭘 얘기하는 걸까요? 결국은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는 걸 얘기하는 거죠. 이것도 이제 복음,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부분이라고도 할 수 있겠네요. 결국은 믿음으로 구원받을 수 있는데 어, 아브라함의 자손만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 애굽 사람들이잖아요. 어, 이방인들도 믿기만 하면 구원받는 그 시대가 온다. 바로 그래서 그리스도에 대해서 어, 예언하고 있는 부분이다라고도 우리가 볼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어, 그, 그들의 이제 어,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자들이 그렇게 대피를 합니다. 아, 근데 오히려 믿는 우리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을 때가 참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어, 참 그런데, 그쵸? 어, 우리가 우리 스스로의 모습을 잘 돌아봐야 됩니다. 우리가 지금 여기 나오는 어, 어, 이십 절에 나오는 어, 애굽에 사는 사람들, 그런데 하나님 말씀을 두려워하는 사람들, 이 사람만도 못합니다. 우리가 우리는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다른 것을 더 경외하는 마음이 있어요. 그게 근데 우리는 그게 뭔지도 몰라요. 내가 그렇게 살고 있으면서 아니라고 생각해요. 잘 생각해보지 않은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경외한다는 것은 막 무서워 이게 아니고요. 하나님이 하신 말씀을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사명을 가장 중요한, 다른 것은 다 별별, 내가 가지고 있는 거 다 별별 일 없다, 이제 그런 말을 하고 싶다기보다는 우리가 생존에 필요한, 필요한 모든 것들 다 필요하고 의미 있는 일인데, 나에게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라고 그랬을 때 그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 것입니다. 그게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말로는 이렇게 해도 실제로는 그렇게 생각 안 하고 살 때가 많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안 된다는 겁니다. 예. 우리가 오직 하나님께만 집중해야 된다는 어, 그런 말씀입니다. 어, 그리고 우리가 믿음으로 구원받을 수 있고, 그리고 어, 믿음으로, 믿음으로 아브라함의 자손뿐만이 아니고 이방인들도, 어, 이방인들도 구원받을 수 있다는 얘기가 여기 예, 나옵니다. 어. 그래서 우리가 여전히 보고 있지만 여전히 이 순간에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뭐 말이 없습니다. 어, 용기를 내서 바로 앞에 설만도 한데 그러지도 않습니다. 여전히 세상과 바로 사이에서 간보고 있는 거죠. 어떻게 이 재앙이 끝나면 어차피 하나님께서 우리 보호해 주신다는 것도 알았으니까 우린 괜찮을 테니까 그냥 이 재앙이 끝나면 한번 또 지켜보자. 만약에 바로가 항복하면 우리 거기 묻어가자. 어, 만약에 항복하지 않으면은 어, 그렇다고 우리가 나서진 않을 거예요. 왜냐면은 만약에 이 재앙 이후에 다른 재앙이 없어. 없으면은 뭐 그러면은 바로가 다시 금방 힘을 찾는 것은 어렵진 않을 것이고, 그때 하나님 편에 섰던 우린 다 죽는 거거든요. 어, 그런 일이 있으면 안 되니까 일단 한번 두고 보자. 간 보자. 이기는 편 우리 편. 이제 이러고 있는 것이 이스라엘 백성들 다시 한번 우리가 좀 볼 수 있고, 이스라엘 백성도 우리, 우리의 모습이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 사명 따라 사는 건 아무 상관없고, 자기 생존의 문제와 자기 하고 싶은 삶과 자기가 포기하고 싶지 않은 라이프 스타일을 고수하면서 헌신하고 싶지는 않고, 헌신을 해도 정말 간단하고 어렵지 않은 헌신들 제가 저번에 다 말씀드렸으니까 길게는 말씀 안 드릴게요. 그런 것들 하면서 자기 마음에 자기 중심에 세상에 있는 것도 알지도 못하면서 어, 마치 아닌 것처럼 막 되게, 되게 어, 찬양을 잘 부르면서 어, 전혀 하나님 말씀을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아요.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는다고요. 다시 생각해 봐야 돼요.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는다고요. 그러니까 이것도 우리가, 저도 저 스스로를 계속 생각을 해보거든요. 잘 생각해 봐야 됩니다. 진짜 자기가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다고 생각한다니까요. 사실 아닌데. 하나님 말씀을 정말 두렵고 떨림으로 우리가 봐야 됩니다. 그래야 진짜 이 말씀을 내가 중요하게, 이 세상 내가 지금 살고 있는 그 어떤 것보다도 내가 가장 우선순위에 둬서 그 말씀대로 살아야 돼요. 그냥 주일에 예배만 드리러 가는 게 아니고 그 말씀대로 사는 거죠. 사는 거. 어? 그러려면 많은 것을 포기해야 되거든요. 그럼 포기하는 거죠. 예. 그게 하나님 말씀을 두려워하는 자죠. 근데 바로는 그러지 않았고, 어, 정말 감사하게도 예, 애굽의 백성들 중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두려워하는 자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들 다 구원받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세가 하늘을 향해서 지팡이를 들어서 우박이 내려왔습니다. 그런데 여기 재밌는 표현이 있어요. 불을 내려 땅에 달리게 하셨대요. 불을 내려서 땅에 달리게 하셨대요. 그래서 어, 뭐 어떤 어, 뭐 그림이나 이, 예, 을 보면은 진짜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서 그 불이 땅 위를 달리고 있는 것 같은 그런 그림을 그려놓고 어, 이 재앙을 그렇게 묘사를 하더라고요. 실제로 불이 땅을 달리게 한다는 게 아닙니다. 여기서 불이라고 하는 것은 번개라는 의미로 쓸 때도 있습니다. 그리고 불이, 예, 불을 내려 땅에 달리게 한다. 아, 이 말씀을 좀 원어로 직역을 하면 불이 땅을 향하여 달렸다라는 뜻입니다. 불이 하늘로부터 땅을 향하여 달렸다. 그리고 이 불은 번개라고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번개가 하늘에서부터 마치 어, 쏜살같이 달리, 달리듯 땅으로 달렸다는 거죠. 굉장히 문학적인 표현이죠. 번개가 하늘로부터 땅으로 달려왔어요. 이제 그런 <laughs> 표현입니다. 듣고 보니까 되게 문학적인 표현인데 맞는 표현이죠. 그죠? 그래서 불이 불덩이, 불이 아니고 번개예요, 번개. 그렇게 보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번개와 함께 우레소리, 예. 그리고 천둥번개가 치면서 우박이 내린 거죠. 어. 그리고 불덩이가 우박에 섞여 내렸다는 것도 이 번개가 우박과 함께 이제 그 내렸다는 라는 거예요. 그렇죠? 천둥번개 막 치면서 엄청나게 큰 우박들이 쏟아져 내려온 것입니다. 이것도 엄청난 재앙이었고, 어, 밭에 있는 모든 것도 다 쳤습니다. 이거 먹을 건데, 어, 먹을 것도 다 이제 농사 다 마치게 됐잖아요. 망치게 됐잖아요. 어, 그래서 삼십일 절을 보면은 보리 이삭이 나왔고 삼은 꽃이 피었다. 그래서 삼과 보리는 상하였다. 삼은 보통 의류에 많이 썼고요. 보리는 어, 대부분의 서민들이 먹는 음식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어, 의식주 중에 이제 식, 의와 식이 어, 상당히 많은 피해를 입은 거죠. 어. 근데 이제 삼십이 절에 보면 밀과 쌀보리는 상하지 않았대요. 이것도 하나의, 예, 하나의 예고편인데 나중에 이 재앙이 뒤로 갈수록 결국은 어, 밀과 쌀보리도 결국은 다 상해, 상해버립니다. 어, 어, 지금 하나님께서 이제 그런 먹고 사는 문제, 예, 먹고 사는 문제를 치시는 거죠. 그죠? 네, 그렇습니다. 어, 그렇지만 바로는 여전히 강팍했고, 어, 이스라엘 백성들도 안 보이고, 어, 모세와 바로는, 어, 순종하는 모세와 바로는 더욱더 담대해지는 것을 어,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